안녕하세요. 꿈꾸는 신이입니다. 모두 무탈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지난번 제가 영상을 통해 수선화 구근 판매했었던 적이 있죠? 제 하우스 바로 앞에 언니네 수선화 구근을 대신 판매해드린 건데요. 그때 그 구근을 저도 화분에 심었었거든요. 이렇게 요즘 수선화가 고개를 들고 있어요. 이 튤립은 봄이 되면 화단에 꽃을 심으려고 지난 겨울 씨앗을 구매했었는데 사은품으로 튤립 구근 10개를 주더라고요. 화분에 심었더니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네요. 이건 제가 2년째 구근을 관리해서 지난 12월 말에 화단에 심은 건데 곧 꽃들이 피어날 것 같아요. 얘네들은 빨간 튤립이에요. 옹기종기 피어있는 비올라 꽃인데요. 열흘 전에 모종을 사다가 화단에 심었어요. 한 포트에 1,000원씩 모두 6개를 샀는데 너무 착한 가격이죠. 올해는 두 가지 색상으로 심어봤어요. 마가렛 꽃인데요. 계란 후라이를 닮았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생김새가 청초하고 맑아서 화단에 없으면 서운한 꽃이에요. 이것도 한 포트에 1,000원씩 4포트 심었어요. 작년에는 노란 가자니아를 심었었는데 올해는 주황색이에요. 존재감 확실해서 좋더라고요. 금잔화예요. 12월에 집에서 솜 발아해서 싹이 나서 연질분에 심어서 뿌리를 받고 날씨가 따뜻해서 이렇게 화단에 심었어요. 6, 7월 되면 꽃이 피겠지요. 수국인데요. 작년 4월에 새순 삽목한 것들인데요. 노지에서도 겨울을 났어요. 겨울은 너무 춥고 어린아이라서 혹시 얼어 죽지 않을까 내심 걱정했는데 이렇게 봄이 되니까 새순이 올라와서 너무 기쁜 거 있죠? 화분에 심은 것들도 있는데 수국꽃이 피기 시작하면 수국도 나눔을 좀 할 거예요.
이거는 재작년에 3,000원짜리 국화 한 포트 사서 화단에 심었었는데 작년에 한 포트에서 300송이도 넘게 꽃이 피었었어요. 요즘 새순이 막 올라오고 있어서 어제 새순을 잘라서 삽목을 좀 해놓았어요. 우리 집 후쿠시아 보세요. 다발로 피어나고 있어요. 이렇게 꽃이 피고 자람새가 좋아서 매일 물주기가 버거울 정도로 화분흙이 바싹바싹 마르고 있지요. 꽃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피고 있는 중이랍니다. 지난주 영상에 올린 페추니아 베이비 핑크인데요. 일주일이 지난 지금은 지난주보다 꽃이 1.5배로 더 많이 피었어요. 얼마 전 싹소롬을 모두 강전정했었는데 또다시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이거는 일본 목마가렛 아스키짱이고요. 이것도 일본 목마가렛 세리의 메일이에요. 자세히 보면 볼수록 꽃이 너무 예쁘죠? 엔젤아이스 오렌지가 꽃을 피우기 시작하네요. 작년 봄에 삽목해서 지금 꽤 자란 리갈들이 여러 개 있는데 리갈 분양도 한번 계획해 봐야겠어요. 후리지아인데요. 5년째 구근 관리해서 키우고 있는데 지금 한창 꽃봉오리를 만들고 있어요. 활짝 피는 모습도 엄청 기대가 돼요. 우리 집에 안나자넷이 두 그루가 있는데 꽃봉오리를 엄청 올려주네요. 이번에는 꼭 물 말리지 않고 활짝 핀 꽃 봐야겠어요. 파샤트. 색감이 너무 곱고 예쁘죠? 우리 집 마스코트처럼 된 밤에 뜨는 무지개예요. 애플 블라썸이 왕꽃볼 만들었네요. 미즈 아로스도 곧 왕꽃볼을 만들겠는데요.
잎도 예쁜 제니가 꽃을 피워주었네요. 빅토리 앙드레아인데요. 릴리안 안드레아 그리고 레드 판도라 이 세 가지는 꽃 모양이 튤립형으로 비슷비슷해요. 언제나 열일하는 우리 집 사과. 이 사과를 보면 분양해 주신 분이 항상 생각이 난답니다. 마그마 머레이. 색감 너무 예쁘죠? 활짝 핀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볼터치 초이인데요. 우리 집에 저지레님 작품 초이 시리즈가 몇 개 있는데 다 예뻐요. 아랑가을. 제가 요즘에 이 아랑가을에 홀릭당했어요. 아주 쏙 빠졌다니까요. 알사탕 꽃을 피워주는 데니스예요. 이 데니스는 여름에 지키기가 너무 힘들어요. 레이디 초이인데요. 요즘 비슷비슷한 꽃이 많이 있죠. 밀필드 로즈는 올해 아직 꽃을 못 보았어요. 솜털이 뽀송뽀송 묻은 꽃봉오리가 여러 개 있으니까 곧 꽃을 보겠죠. 올해 우리 집에서 왕꽃볼 1위를 차지한 오렌지 버드예요. 요즘 너무너무 바빠요. 화단에 있는 아이들 관리하랴, 집에 있는 아이들 관리하랴, 이 일 저 일로 너무 바쁘지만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근데 아무리 바빠도 제라늄에겐 이때 꼭 해주어야 하는 거 있죠? 다른 건 조금씩 미루고 방치해도 되는데 제라늄은 이 시기에 꼭 해주어야 하는 거요. 바로 분갈이, 가지치기, 삽목이지요. 만약 여러분들도 미루고 계셨다면 어서 어서 서두르세요. 아랑가을하고 밀필드 로즈 두 아이를 데리고 나왔어요. 이 두 아이를 왜 데려왔는지 아실까요? 수형도 소복하니 예쁘고 꽃대도 예쁘게 올라왔는데 분갈이하기 전이거든요. 보시다시피 화분이 몸집에 비해서 아주 작아서요. 이 아이들은 화분업 시키면서 못한 분갈이 해주려고 데리고 나온 거예요.
흙은 거목산업사 분갈이 흙을 그대로 사용해서 분갈이를 할 거예요. 뿌리가 많이 답답했겠어요. 흙을 좀 많이 털어내고 있는데 봄 분갈이는 기존의 흙을 많이 털어내고 한 게 좋더라고요. 여기 곁순이 하나 올라왔지요? 칼로 떼어내고 있는데요. 와, 뿌리까지 딸려 나오네요. 이런 아이는 상토에 심어주면 금방 적응해서 잘 자랄 거예요. 저는 이렇게 분갈이를 할 때 필요 없는 곁순들을 떼어서 삽목거리를 만들기도 하고요. 잎 정리도 하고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주는 편이에요. 저는 분갈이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제라늄들 분갈이를 전체적으로 해주면서 화분업 시키거나 다운 시키거나 그대로 화분 사이즈를 유지시키면서 흙을 반 이상 털어내고 분갈이를 하고 있고요. 분갈이를 하면서 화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가지치기도 하고 곁순도 떼어서 삽목하고 잎정리도 하고 두루두루 못해준 일 모두 모두 하고 있답니다. 올해도 작년만큼 많이 덥다는 예고가 있더라고요. 얼른 못다한 밀린 일들 서둘러서 하시고 4월, 5월, 6월 꽃잔치 즐기면서 여름을 준비해야겠어요. 여러분들도 아직이라면 어서 서둘러서 분갈이, 수형정리, 가지치기, 삽목 어서 어서 해주세요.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궁금한 점들 서로서로 소통하기로 해요. 그럼 건강 조심하시고요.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